아이고, 다녀왔습니다. 네. 만나서 반가워요, 여러분. 우리가 아마 이 주 만인가요? 와, 반오십 넘기셨네요. <laughs> 아, 야, 나이 얘기하지 마요. 너무 슬퍼. 아, 이제는 하루하루, 하루하루 나이 먹는 거, 아니야. 매년, 하루하루가 아니지. 매년 나이 먹는 거에 막 신경 쓰여. 어, 아. 행아티비님, 실시간 처음이에요. 목소리가 저의 마음을 녹이네요. <laughs> 아, 근데, 어, 왠지, 왠지 올해는 다르다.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왠지, 나 공포게임 잘할 것 같은 느낌이 막 사로잡았어요. 니가 왜 여기 있어? 니가 왜 여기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그렇게 경박스럽게 안 하고 좀 멋있게 플레이할 것 같은 그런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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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런 느낌이 막 몸속에서 꿈틀대고 있어요. 어. 이런 후원은 알러지기 때문에 소리를 짓게 되는데 <laughs>
와, 와빌님 스트리밍은 언제 시작하셨는지 모르지만 아직도 돈의 리액션은 좋으시군요.
아, 리액션 아니에요. 이거 아픈 거야. 이거 아픈 거 가지고 그러면 안 돼요. <laughs> 미래, 미래님 맞죠? 미래 공오일오님 천원 감사해요. 네. 허세병 아니에요. 아, 후원은 내 생각엔 진짜. <laughs> 김현진님, 공포게임 잘할 거란 말 작년도 하셨잖아요. 아니야, 오, 올해는 진짜 뭐가 다르다니까요? 저리가 이 개불아! 아, 저리가! 저리가 개불아! 검은색님 반갑습니다. 와빌님 오랜만에 생방 왔는데 익명소리 너무 듣기 좋다. <laughs> 이런 거 좋아하지 말라고. 어? 어, 이런 거 좋아하지 마. 아, 오늘 너무 오랜만에 왔다고 여러분들 이렇게 자꾸 공격하시는데 후원으로 마음이 좀 아픕니다, 여러분들. 맛있는 거 사드세요. 천 원씩 모아가지고 여러분들 막 뭐야 지금 제 옆에 있는 포키 이런 거나 아니면 추파춥스 하나씩 사다 드시고 <laughs> 어, 후원은 아끼, 하지 마세요. 아, 포켓몬 괴담. 아, 맞아. 아!
음, 공격은 이런 게 공격인데요.
아, 자괴감 드는데? 어, 내가 늘 당했지만 늘 당할 때마다 이 드는 자괴감. 어, 나쁘지 않아. 어, 좋아. 지금도 말하지만 포켓몬 괴담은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저는 이미 해외에 퍼진 괴담들을 번역하고 좀 더 있어 보이게 내용 조금 더 추가하고 그런 거밖에 없어요. 어, 근데 내가 만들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 아무튼 포켓몬 괴담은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저는 번역하고 좀만 더 있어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일본 내용이 비슷할 수도 있지. 음. 아무튼 쟤는 원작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차라리 원작자를 찾을 거면 우리나라보다 외국 사람이 원작자가 많지 않을까? 어. 우리나라가 괴담을 만들고 외국인이 그걸 보고 퍼가는 것보다 우리가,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 거를 가져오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그재무지 시즌 사가 시작된다고 해가지고 어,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란에 글을 올렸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시즌 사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냐 라고 했는데, 옛날에, 어, 옛날에 제가 타임 패러독스 했던 거 기억나나요? 시즌 사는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아요. 괴담 설명할 때도 약간 좀 으스스한 장소에서 나가서 촬영하면 되지, 좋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 아! 행아티비님, 저 엄마랑 누가 더 살 많이 빼나 시합했어요. 아, 저도 젊은... 아! <laughs> 잠깐만요.
회의 들어가기 전에 놀래키고 갑니다. 갔다와서도 놀래킬 거예요.
시아라님이 많은 감사합니다. 회의 오래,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다. 어, 장시간 마라톤 회의였으면 좋겠다. 혁당님, 와빌님, 님이 공포게임하다 한 번도 소리 안 지르면 오만 원 드릴게요. 제발 해주세요. 싫어요. <laughs> 오만 원 안 받고 그냥 소리 질 겁니다. 저는, 저는 무서우니까요. <laughs> 오만 원은 맛있는 거 사드세요. 네, 협당님 맛있는 거 사드세요. 아니 솔직히 어떻게 안 질러? <laughs> 아니 그런 거 안 질렀으면 어? 내가, 내가 이런 이미지가 됐겠어? 나는 완전 공포게임 유튜버가 돼가지고는 짱 멋있게, 아 오늘은 이 게임을 뭐 타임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막 툭툭 일로 가면 이렇게 되고요, 저로 가면 저렇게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다 했겠지. 근데 못하니까 지금 어 이 년 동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동동님께서 그거 다 나이 들어서 그래요. <laughs> 나이 얘기하지 마! 나이 얘기하지 마! 진짜 왜 그래?